오늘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벌써 한 주간이 훌쩍 지나고 또 새해 둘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번 주에 서울도 한번 다녀오고 이러다 보니까 얼마나 이번 주간은 빨리 지나가는지, 아유, 이번에 벌써 2023년도가 곧 지나가겠구나 하는, 아유, 이번 주는 정말 정말 시간이 너무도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삶을 아침하면 우리가 모든 시간을 다 놓치고 어리석은 자로 살기가 쉽겠다. 그래서 지혜로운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오늘 시간 여러분의 심령을 같이 하고 모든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들을 주님의 십자가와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영생이 있고 구원이 있고 찬송이 있고 하늘나라가 있는 소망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에 잘 사는 자로 살아가십시오. 세상에도 잘 살면 좋겠지요. 또 세상에서 조금 연약할지라도 영원한 문제만큼은 속지 말고 그렇게 능력 있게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은 지혜 없는 자같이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사는 목적과 살아가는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가라 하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생은 세월을 허비하게 된다. 금방 지나가는데 나중에 보니까 인생이 다 허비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의 가장 귀한 시간, 이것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시간 또한 관리하지 않으면 낭비해버리고 말아요. 가만히 있어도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 학교 다닐 때에 방학 동안에 그 숙제 과제도 그래 있었고 시간표를 이렇게 만들어요. 둥그렇게. 그래서 잠자는 시간 8시간, 공부 그때 참 많이 여나서 노는 시간 조금밖에 없고. 그런데 저는 솔직히 한 번도 지켜본 적이 없어요. 3일도 지켜본 적이 없어요. 나를 비웃는 사람은 양심이 있는가 모르겠다. 잠자는 시간, 심부름하는 시간 많이 적어놨지만 실천하지 못합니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끼는 것은 인생이 내가 만든 시간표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잠자는 시간에 자야 되는데 깰 수밖에 없는 사건이 주어지면 일어나야 돼. 잠 못 잡니다. 먹어야 되는데 굶을 때가 있고, 놀아야 되는데 쉬어야 되는데 아플 때가 있고, 내 스케줄대로 되었다면 여기 있는 분들이 다 행복했겠지. 다 뭔가 이뤘겠지. 인생은 짧지만 짧은 인생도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길고 길게 지루하게 산다고 인생이 뭐 의미를 있게 살겠습니까? 짧아도 의미 있는 생활이 있고 길어도 허무한 인생이 있습니다. 헤밍웨이의 남긴 명작 노인과 바다에서 보면 그 배경이 쫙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억이 머릿속에서 기억이 남잖아요. 노인이 있고 큰 고기를 잡아서 배에서 밤 그 바다에서 사투를 벌이면서 인생의 업으로서 엄청난 큰 고기를 잡고 돌아오는데 그 고기를 벌써 피냄새가 나고 상어떼가 몰려와서 그 상어를 쫓아낸다고 씨름하다가 도착해 보니까 벌써 앙상한 뼈만 남기고 파도는 밀려왔다 갔다 들어왔다 나왔다. 바닷가에 도착해서 그냥 쓰러져 있는 노인의 모습. 인생의 삶을 그려놓은 한편의 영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월을 아끼기가 그렇게 쉽습니까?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세월을 속량해 내라, 값을 가지고 내 것으로 삼으라, 이런 의미예요. 헬라어로 말하면 시간은 하나님이 주시는 일회적인 선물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흘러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 시간을 내 것으로, 영원한 것으로 내가 만들지 못하면 이 시간은 나와 전혀 영원한 것과 관계없는 허무한 것으로 다 끝나버리고 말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정말 오늘 2023년도에 많은 시간들 가운데서 참 주님을 위해서 잘 속량받은 복되고 후회함이 없는 영혼과 잇대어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들이 주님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쓰는 시간과 인생 참 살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으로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는 게 마땅한데 그 기도가 쉽습니까? 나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나도 모르게 그냥 허무한 인생의 시간을 지내기는, 마귀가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기는 너무도 편하게 살 수가 있는데 이 시간을 영원한 것으로, 영원히 가치 있는 것으로 옮기는 이 문제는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써야 될 시간이 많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와 우리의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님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힘써 주를 섬겨야 될 우리의 귀한 시간들이 있는데 이것을 찾지 못하고 그 시간에 세상에 도취되어서 살다가 끝난다면 영원한 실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기가 어려운 것은 때가 악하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한번 따라 때가 악하니라. 왜냐하면 우리 주변이 다 그렇게 악하게 살아가. 마음대로 살아가. 자기를 위해 살아가. 자기 쾌락을 위해 살아가. 자기 좋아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잘 산다고 떠들면서 세상이 다 그렇게 살아가. 이러니까 온통 옆을 봐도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인생들의 삶이 전부 다 자기 만족을 위해 살아가니 세상이 악한 거예요. 나를 구상하시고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십자가의 보혈로 피로 나를 속량하신 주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래 쉬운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 살아야 합니다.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빛이 어두움과 섞여서 어두움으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천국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 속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에 그 흐르는 주님의 십자가의 감격과 사랑과 그 능력이 나를 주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 잠시 잠깐 살다가 부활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이 있고, 또 우리가 살다가 인생의 마지막에 영원하신 주님 앞에 서야 될 그 나라가 있는 이것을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뜻을 이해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속는다는 말이 뭐예요? 인생은 벌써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에덴 동산을 주어도 인생은 처음부터 속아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하와를 창조하신 후에 최초의 인간이 누구하고 다 대화를 나눕니까? 뱀하고 대화를 나눕니다. 마귀, 사탄인 뱀하고 대화를 나누면 좋을 게 하나도 없어. 장소는 선악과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재미난 대화를 뱀과 아담 하와가 나눕니다. 최초의 대화는 서로의 대화가 속이고 속는 대화라. 서로 불행하기 위하여 만드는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오늘날 속고 속이는 대화들이 인생 삶 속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상에는 진실되게 사는 것보다도 거짓으로 살아가는 것이 많습니다. 나는 거짓말을 속지 않고 살았다 하는 사람보다도 거짓에 속았다는 사람들이 많아. 거짓말에는 무엇이 들어있길래 인간이 거짓에 속에서 살아갑니까? 거짓말하는 자들은요, 확신이 있어. 거짓말을 완벽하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 나는 돈 1원도 안 받았다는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조금밖에 안 받았다 하면 그래도 인정을 하겠는데, 나는 단돈 1원도 안 받았다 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탄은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확실하게 얘기했어요. 한번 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확실히 있으면 선악과 나무 그늘 아래에서 하에게 너 선악과 먹어도 결코 안 죽어. 확신에 찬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사탄 뱀이 결코 죽지 아니야? 여러분들 이단들은요, 보통 확신의 말을 안 합니다. 10월 28일 날 휴거한다. 어떤 사람이 그 빠진 사람 중에서 나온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 믿으세요? 아, 나 교회 다닙니다. 그래요? 귀에다가 가지고는 살짝 얘기하다. 10월 달에 휴거되는 거 알고 계세요? 어? 그게 뭐예요? 아, 비밀인데 10월 달에 휴거합니다. 아, 이래놓으니까 너무 확신 있게 얘기하니까 그게 어딘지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0월 28일까지 그냥 휴거한다고 날뛰다가 폭삭 거기에다가 돈 1억씩을 헌금한 사람도 있고요. 예? 얼마나, 왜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러분 진짜보다도 더 진짜로 보여요. 내가 지난번에 사직동에 우리 유창영 집사님과 같이 그 개업집에 가서 기도해달라 해서 갔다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갔더니 난이 다 피었는데, 야, 우리 교회 난을 자주 갖다 놓는데 어떻게 난이 저렇게 예쁘게 컸을까 싶어. 근데 가짜라는 생각이 1도 안 들어. 그래서 내가 가서 이렇게 만져봤더니 좀 수상한 거야. 요게 만져도 이게 빳빳한 건데 난인데 진짜보다도 더 진짜가처럼 보여. 이러니까 사람이 속는 거야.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그냥 속는지 알아요? 너무도 확신이 있고 너무 진짜 같아요.
뱀의 말을 듣고 나니까 그래놓고 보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더 진짜 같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 하늘채교회 성도 같으면 매스컴도 그렇고 많은 설교를 여러분 듣지 않습니까? 그 설교가 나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앞으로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어. 부족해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장 기도하며 들은 이 말씀이 우리 하늘채교회 성도들에게는 귀하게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무리 초라해도 자기 어머니가 좋아야 그 자식이 바로 되지. 예? 잘생기고 멋진 엄마를 찾아다니면, 그 사람 엄마 삼고 싶어 쫓아다니면 그 정신 없잖아요. 거짓에게는요 또 과장된 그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 야, 선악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같이 된다? 여러분, 그래서 요즘은 광고가 안 하면, 그러니까 이게 물건이 사면 물건이 이게 10만 원짜리면 광고비가 한 50%는 들어가야 이게 팔려요. 이게 물건이 90원짜리, 9만 원짜리를 10,000원 해가지고는 잘 안 팔리는 거야. 광고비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화장품 광고 같은 거는요, 잘생긴 뭐 김태희 이런 사람들이 얼굴도 예쁜 데다가 거기에다가 밝은 조명에다가 화장까지 떡을 칠해가지고 아주 교묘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자한테 이렇게 예뻐져요 하면 전부 김태희 되는 줄 알고 그 화장품이 날개 돋이 팔리는데 속지 마세요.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속지 마라. 그렇게 바른다고 김태희 된 줄 알고 발라놨는데 안 바른 것보다 못한 사람 많아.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요즘 많은 매스컴에 있는데 사람들이 왜 저리 속을까? 돈을 그냥 수백억이 잃었다는 거야. 왜? 이자를 다른 데보다 10배를 더 준다는 거야. 1년씩 받은 사람이 제 친구가 옆에 있는데 뭐 확실한 거야. 이거는 분명한 거야. 그래 갔다가 이자 몇 달 먹었고 그냥 1억씩 날리고 2억씩 날리고 저 얼마나 이런 어리석은 인들이 많냐. 너무도 과대한 광고 효과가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 죄는요 유혹이 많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속담에 죄 있는 곳에 반드시 여자가 있다. 그래서 죄를 추적하다가 죄의 근원이 어디에 있느냐를 발견하려면 여자 있는 곳을 찾아라. 예? 유혹적인 뭐가, 이 죄가 있는 곳에는 돈이 있고 유혹이 있고 마약이 있고 여자가 있고 다 있게 돼 있어.
여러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나중에는 속고 속아서 나무 밑에 나무 잎으로 해가지고 숨어서 숯불 속에 숨어있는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너 지금 어디서 지금 살고 있느냐? 왜 거짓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정령총회가 있으면 그 말씀만 믿었으면 끝났지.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시키는 그 말을 듣고 속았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을 다 알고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습니까? 세상에 거짓이 많은데 거짓 그거 다 구별 어떻게 알아요? 독약이 많은데 독약 다 알고 안 먹을 수 있나요? 아니에요. 참된 것만 먹으면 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어둠이 아무리 깊지만 분명한 것은 빛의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저는 요즘은 여기 저 위에 저 중층에서 불 하나 딱 켜놓고 주로 낮에 밤이고 저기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가 따뜻해. 난로는 안 켜도 불 하나만 있으면 따뜻하고, 저기 켜놓으면 여기 강대상까지 다 보여. 저기서 다 전체가 다 보여. 그게 어둡질 않은데 저 불 켜기까지는 내려오다가 어떨 때는 저 계단이 좀 있거든. 넘어질 뻔한 제가 두 번이나 있어. 그래서 요즘은 계단 내려올 때도 딱 하나 둘 내려올 때 15번 딱 내려오면 내려오게 돼 있거든. 그래서 두 발짝 뛰면 한번 내려가. 이래가지고 딱 머릿속에 외워놨어. 그러면 안 넘어져. 그래서 불을 딱 켜놓으면 불 하나만 있으면 이 큰 예배당 전체가 다 넘어지지 않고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날 이 땅에 세상에 빛, 어둠이 강한, 거짓이 강하지만 하나님의 진리를 굳게 붙들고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랑을 입은 자들같이 너희는 사랑 가운데 거하라. 주님의 사랑의 빛이 여러분의 은혜가 되어지고 감사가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무의미한 이런 시간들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쉽기 때문에 술 취하지 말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을 먹으면 폐가 망신하잖아요. 술을 먹으면 나중에 술을 자꾸 먹다 보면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지면 술이 사람을 먹잖아요. 술에 취하면 삼손은 들릴라 무릎 위에 누웠다가 안 누울 때 누워가지고 결국은 두 눈을 빼이고, 예? 개처럼 끌려다니잖아요. 우리 그 김영남 권사님하고 새벽 기도를 마치고 제가 모셔드린다고 차를 타고 여기 내려가는데 그 받고 있는데 어떤 차가 1톤짜리 트럭 하나가 우리 앞에 딱 대더니 내려가지고 막 욕을 퍼붓는 거예요. 그건 이게 뭔가요?
그 내보고 왜 차선을 반대쪽에 섰냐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내가 분명히 오른쪽에 있는데, 그래서 딱 내려보니까 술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러 이러. 그래서 지금 이 선이 있다 어디 있냐 하니까 그때 정신 들고 그러더만 도망을 빼는 거예요. 그 사진을 딱 찍어놨는데 내가 그 시간이 없어서 고발도 안 하고 놔뒀지만은 술을 취해놓으니까 남의 선에 가가지고는 그 앞에 가지고 내보고 이쪽으로 왔다고 비키라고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술 취하지 말라니, 술 취하니까 혼돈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가르쳐서 새술이라 그러는 거예요. 새술에 취하니까 감사하는 사람이 되고 기쁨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온전한 길을 기뻐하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삶, 에덴 동산은 행복한 삶이지 않았습니까? 밝고 아름다운 그런 삶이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2023년도를 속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와 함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의 시간을 찾으세요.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 안 하고 나니까 우리가 능력이 없잖아요. 세상을 이길 능력이 없는 거예요. 웨슬레 부인 수산나 여사는 아이를 참 많이 낳았어요. 22명인가 23명 낳았지, 제가 기억하면은. 그런데 한결같이 세계적인 인물로 막 이 신앙적으로 또 모든 면에 아주 위대한, 사회적으로 위대한 인물을 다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느냐? 그분은 기도의 시간을 놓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는 기도 시간 되면은 아이들 많이 집안에서 기도하려고 하니까 이제 그래가지고는 시끄럽고 하나님께 집중이 안 되니까 치마를 뒤집어 쓰고 기도 시간에는 기도의 시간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벌써 우리 어머니는 기도 시간에는 철없어도 치마를 뒤집어 쓰고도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자녀들이 그 기도의 능력 아래서 살아온 자녀들이 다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교회나 사회에서 일꾼으로 성장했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제가 오늘 새벽에 잠깐 얘기했지만 지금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전쟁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누가 봐도 이거 러시아 푸틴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 지금 러시아가 이 우크라이나 수많은 생명들을 죽이고 나라를 이렇게 패망을 시키고 있는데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나 지금 전쟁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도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는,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러시아는 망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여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에 자기들은 이 가스가 있다는 가스. 이 지하에 가스가 꽉 차가지고 이 가스를 유럽에 공급 안 하면 유럽은 지금 다 이 겨울에 죽는 사람이 생겨지고 손 들고 말 것이다. 유럽이 연합해가지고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는 일을 전혀 자기들이 이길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칩니다. 역사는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세상에 이런 일이 없었어. 지금 유럽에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해수욕 간대. 겨울에 TV에 나와 해수욕하는 광경이 나왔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깜짝 놀라는 거 보고 야, 기도가 이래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사용하시니까 겨울에 해수욕 가도록 만드니까 그 가스를 누가 사가? 하나님께서 하지 아니하시는 인생은 다 불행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광야를 하나님께서 40년 동안을 느리게 느리게 인도하셨어요. 무엇을 교육하셨을까요? 광야는 척박한 땅입니다. 물 없는 땅에서 하나님이 물을 공급해 주시고 먹을 것이 없는 곳에서 하나님이 40년을 인도한 교육한 것은 한 가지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한번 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 교육시킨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이 말씀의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40년. 그러니까 너희들이 볼 때는 광야는 먹을 것도 없고 죽을 아무것도 없는 곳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이 광야는 길도 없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어떤 곳이라도 다 복이 되는 그것이 광야예요. 반석에서 생수, 그렇게 시원한 생수, 배탈도 안 나는 생수, 그것을 쏟아지게 만드는 광야는 전부 하나님의 능력의 동산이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기도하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와 그 놀라우신 은혜를 날마다 간증하며 주의 영광을 땅에 선포하며 살아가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하늘채교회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연초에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않게 하시고 잃어버렸던 기도 시간을 찾으며 예배를 회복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정신을 똑바로 가지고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말씀으로 없는 가운데서 모든 것을 있게 하신 말씀을 따라 한 해를 순종하며 사랑의 하나님 나를 구속하신 그 사랑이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믿음의 길을 굳게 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속지 아니하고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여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어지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길로 순종하여 주의 기적과 역사를 일으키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